얼음왕관 성채. 내 가장 흉악한 하수인들이 거하는 곳이다. 신비한 가루가 아닌 증오로 빚어낸 존재들이지. 이 흉측하고 기괴한 뼈 괴물은 마력을 추출한 내 여분 카드들의 잔해로 만든 것이다.
덱 짜야 되지 않냐 이거? 아, 왜 원콤을 내야 돼요? 무한연구 나 그거 퀘스트 도적, 퀘스트 법사요. 퀘스트 법사.
제이나, 그 상대는
아니, 보상은 상관없어요. 왜냐면 저는 아서스를 얻어야 돼요. 아서스는 리치왕을 9개 직업으로 다 깨야 그 이제 성기사
후회하게 해드리죠.
주인님의 성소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
영웅 주거든요. 필드 잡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래 정말 하면 돼.
리치왕을 위하여.
오, 감사합니다. 공짜죠?
엄청난 발견이에요.
아서스 지금은 못하는데 어차피 깨야지 다른 걸 할 수 있으니까.
상대편 영웅이 무한 리노입니다. 0코엘 그래서 원콤 내야 합니다.
아,
고통이 나를 부른다.
제가 먼저 찾았다고요.
감사. 아! 오, 개꿀, 개꿀, 개꿀. 뼈가시? 이거 뭐야?
고통, 그래, 그래. 종말이 다가온다.
아, 여기다 할걸. 아씨. 와, 개 아파.
수확할 시간이다.
아, 여기다 할걸. 드로우 실수했어요. 에이, 뼈개골, 왜?
뼈폭풍을 받아라!
아니, 이길 수 있는데 왜 자꾸 재시작하래? 이겨드려요?
마나가 부족해요.
한 턴 더 버티죠, 이러면. 아니, 이게 시작하자마자 이게 이렇게 되네? 얘가 때리고 안 되네?
탈출할 길은 죽음뿐이다.
하, 4코 때 이게 나온다.
죽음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어그로드루요? 어그로드루도 해도 될 것 같은데? 어그로드루 쉽지 않을까?
메로우가르!
아니, 매턴 리노대 30댐을 넣을 수 있잖아요, 이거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
아, 뼈폭풍에 쓸리지 않냐고?
주인님의 성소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
그런가? 야포 쓰면은, 아니면 테로닥스도 있고. 아, 이거 개띠껍네.
리치왕을 위하여.
얘네 왜 이렇게 초반이 세냐? 와, 씨. 정리하네? 개극혐인데? 아, 잠깐만. 이길 수 있다, 이거.
자연,
와이.
우리는 왜 굶주려 있다.
필드 유지하자, 필드 유지하자.
자연을 위해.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아, 아이디 만들기 귀찮아서요. 다시 만들기 귀찮아서 그냥 하는 거. 원탕킬 가능하죠? 뭐야, 이거. 어? 배짱 보소?
죽음은 영원하고 집요하다.
야, 해봐. 두 대 찍어봐. 때리면 안 되겠네. 얘가 두 대 찍을 테니까. 아, 두 대 찍겠네. 근데 두 대 찍을 수 있잖아. 아니, 살아 움직이는 만 하나 나오면 돼.
뼈 폭풍을 받아라.
<laughs> 아, 썩은 액 뭐야 이거. 아, 씨. 어어?
자연을 위하여,
아, 이거 몰라. 진짜 몰라. 이거 진짜 몰라요. 이거 질풍 다 빠졌으니까. 뼈가시. 이게 오히려 함정이야, 나한테는. 개이득이죠. 아, 그만 때려. 아, 너무 아파, 진짜. 잠깐만.
자연을 위하여.
아, 거의 다 왔다고. 야포 쓰면 킬각이라고. 12, 12, 20. 아! 씨!
폭풍을 받아라!
오케이. 비치전 구워.